가을색이 깊게 물들어가는 계절의 끝자락. 고양시의 한 주택가. 어디선가 흥얼대는 노랫소리가 들려온다. 옥탑과 계단 사이 자리한 작고 특이한 집. 한 평 남짓한 방 안에 한 남자가 분주하게 얼굴에 무언가를 바르고 있다.
저기요.
네.
아까 뭘 바르시던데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어? 립스틱이네요. 아, 그걸 얼굴에 바르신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립스틱을 왜 얼굴에 바르시는 거예요?
그냥요. 제가 못생겼잖아요. <laughs>
못생겼다는 대답과 함께 세상 환하게 웃는 기영씨. 무슨 사연이라도 있는 걸까?
집이 굉장히 독특해요.
독특한 게 아니고 이상한 거죠, 뭐. 다 주인 닮아서 그래요.
이 계단은 뭐?
조심하세요.
이 천장이 상당히 낮네요. 기영 씨는 안 부딪히세요?
네, 전 부딪히지 않아요.
아우. 선풍기는 왜?
더워져요.
예?
더워진다고? 기영씨 정말로 선풍기를 켰다.
그건 또,
갑자기 선풍기에 효자손까지. 도대체 방향을 종잡을 수 없는 기영씨의 세계다.
어?
아, 내복을 입고 있었구나. 보온에 좋은 내복을 입고 있으니 더운 게 당연하다. 무릎 보조기를 착용하는 기영씨. 그러고 보니 우리가 제보받은 영상에서도 기영씨는 걸음걸이가 불편해 보였다. 그런데 기영씨의 다리가 처음부터 그런 것은 아니었다.
뭐야 저 새끼.
10년 전 기영씨는 배우였다. 촬영을 하다 계단에서 넘어졌고 그 뒤로 조금씩 몸이 굳어가기 시작했다고.
이 보조기가 없으면 잘 넘어져요. 그렇다고 안 넘어지는 건 아니지만 이제는 옷 같죠.
어? 이 소리는 어디서 나는?
제 뼈입니다. 몸이 굳어서 그런가 조금만 긴장을 하더라도 소리가 크게 나더라고요.
바지를 입는데도 금세 땀으로 몸이 흥건해진 기영씨. 보조기에 불편한 몸까지 바지 반쪽에 벌써 녹초가 됐다.
여보세요.
형님 출발했어? 뭐야 이 소리. 형 이제 바지 입지?
거의 다 입었어.
아, 이제 준비하면 언제 준비해서 언제 나오라. 여보세요? 아, 형 왜 그래?
아이씨.
화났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농담이야 농담.
금방 나가.
아니, 천천히 와도 돼. 3시까지만 와.
그래? 아, 근데 민태야, 그 소개팅 말인데,
어. 형 전화 들어온다. 이따 봐요.
어? 민태야.
언제 아팠냐는 듯 당당하게 길을 나서는 기영씨. 쓰러져도 바로 다시 일어나는 오뚜기 정신이 기영씨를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원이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민태라고 아까 전화 왔던 예전에 같이 공연했던 동생 만나러 가요.
아, 많이 친하신가 보다.
저를 있는 그대로 봐주는 유일한 친구죠. 그 친구 덕분에 이 정도라도 밖으로 나올 수 있었고요.
아까 들어보니까 소개팅 얘기도 잠깐 나오는 것 같던데.
네, 정말 고마운 동생이에요.
밖에 나오는 건 괜찮으세요?
아, 그럼요. 예전엔 그랬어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색안경을 쓰고 보는 걸까? 내가 그 사람들한테 피해를 준 것도 없는데. 세상에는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나!
아프겠다. 조심해요.
지금 서울 가는 사랑편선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진행 방향 앞쪽으로 이동하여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대답과는 다르게 위축이 되는지 무의식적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는 기영씨다.
아니지. 형 왔어?
민태야.
처음엔 깜짝 놀랐죠. 제가 알던 기영이 형이 아니었으니까요.
어?
형도 형 얼굴 보면 깜짝 놀래?
아니, 이제는 안 놀라는데.
지금도 가끔 놀래요. 아, 이게요. 이게 우리 공연했을 때 사진이거든요? 이거요. 근데 이 형이 자기 못생겼다고 안 그래요? 근데 아니거든요. 원래 진짜 잘생겼거든요. 우리 중에 몸도 제일 잘 썼고요. 근데 갑자기 2년 전인가? 갑자기 저렇게 돼서 온 거예요.
근데 오늘 기영 씨는 여기 왜 부르신 거예요?
아, 네. 저희가 지금 어린이 인형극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clears throat>
12월 15일 대학로 놀토예술극장에서 하는
사실 형이 관객한테 노출되는 걸 좀 꺼려 하잖아요. 아, 근데 배우가 관객 만나는 걸 꺼려 한다니까 이상하죠. 저도 좀 이상하긴 한데, 근데 저희 공연은 인형극이다 보니까 뭐 관객한테 별로 노출 안 되고 보이스 컬러도 맞고 캐릭터도 괜찮고, 아무튼 이번 일을 계기로 형이 세상에 나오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 이건 뭐지? 여기가 바다구나. 한번 헤엄쳐볼까? 슈, 슈, 야호, 슈.
형, 제가 형의 역할 설명해 줄 거야.
응? 응.
제가 하는 대로 그대로 하면 돼.
응.
알았지?
고마워, 민태야.
그냥 일단 해보고 애들하고 합도 맞춰보고 그러자고. 애들 올 때 됐으니까 형도 슬슬 준비해.
응. 응.
아, 그리고 죄송하지만 저희 연습 장면은 못 보여드려요. 옷 갈아입어 빨리.
응, 그래. 근데 민태야, 그때 얘기했던 소개팅 말인데.
그나야, 내가 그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 몇 번 얘기하냐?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흥겨운 노랫소리와 덩실덩실 춤을 추는 걸음걸이가 기영 씨의 밝은 미래를 말해주는 듯하다.
좋으셨어요?
아, 네. 오랜만에 공연 연습하니까 좋네요. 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라 세일해서 5개나 샀어요.
그래서 더 좋아하셨구나.
네.
아까 연습 장면은 공개가 안 된다고 해서 못 봤어요. 어떠셨어요?
아, 처음엔 좀 긴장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 예전 실력이 나오더라고요.
사람들하고 연습한 건요.
아, 사람들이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저를 그냥 평범하게 대해줬어요. 보통 사람처럼요. 치킨은 치킨버거, 치킨버거 중에서 치킨버거가 제일이지요. 치킨버거 하나면 다른 반찬은 필요 없지요.
이제야 늦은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기영 씨. 오늘의 메뉴는 기영 씨가 즐겨 먹는다는 햄버거다.
치킨버거는 완전 식품. 버거 중에서 치킨버거가 제일 맛있죠.
콜라도 없이 달랑 햄버거뿐인 부실한 저녁상이지만 노래까지 불러가며 즐겁게 준비하는 기영 씨를 보니 만찬이 따로 없어 보인다.
치킨버거 하나면 다른 반찬은 필요 없지요. 치킨버거는 완전 식품.
응? 여보세요?
형, 나 저기 있잖아. 공연 말인데 같이 못할 것 같아.
왜? 아, 민태야, 오늘 내 연기가 좀 그랬지. 처음이라서 그래. 다음 연습 때에는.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야? 아, 나 때문에 다른 친구 분량이 줄었구나. 아, 민태야, 나는 작은 역할도 괜찮으니까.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요. 있잖아.
그래, 알아. 누가 봐도 좀 별나잖아. 얼굴에 립스틱이나 칠하고 다니는 놈인데 이상한 게 당연하지. 이해해.
야, 그런 거 아니라고. 아, 인형극 공연하는데 인형이 중요하지. 얼굴이 파랗고 빨갛고 그딴 게 뭔 상관이야. 그게 아니고 사실 애들이 좀 그렇대. 형 몸에서 막 뚝뚝 소리 난다고 무섭대. 연습에 집중도 안 되고.
아니야, 내가 미안하지. 아, 근데 민태야, 저번에 말했던 소개팅 말인데.
있잖아. 걔는 형 얼굴 때문에 싫대. 끊을게. 잘 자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많이 뻣뻣해져요. 최대한 많이 풀어줘야 돼요.
어? 어? 예, 사람이 많았네요.
옆방에 군산이요.
예, 안녕하세요. 이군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굳은 몸을 풀어주기 위해 운동을 하러 올라온 기영씨. 슬리퍼 하나를 벗는데도 한참인 기영씨가 어떤 운동을 보여줄지 정말 궁금해진다.
근데 이건 뭐예요? 뭐 운동기구예요?
물입니다.
물을 마시다 뒤돌아가는 기영씨. 무슨 일일까? 갑자기 물을 버리기 시작한다. 물 부족 국가에서 이런 낭비라니. 어? 꽃이다.
이거는 웬 꽃이에요?
모르겠어요. 얼마 전에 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불쌍해요. 하필이면 이런 곳에서 싹을 틔웠는지. 얘도 이런 데가 아니라 흙에서 햇빛 받으며 자랐으면 잎도 줄기도 좀 더 튼튼했을 텐데.
그럼 이런 그늘진 곳 말고 햇볕으로 옮겨주면 되죠?
알죠? 근데 제 몸이 이래놔서 운동할게요.
작은 옥상을 달리는 오뚜기 기영씨. 지금은 작은 옥상이지만 곧 넓은 세상을 힘차게 뛰어다니길 바래본다. 그때까지 힘내요.
땀으로 벗겨진 화장을 누가 볼세라 분홍 립스틱으로 덧칠하는 기영씨.
일주일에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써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데 곧 단종된대요. 많이 사놔야 되는데.
예, 나가요.
치킨 시켰죠? 아, 씨발 깜짝이야. 씨.
죄송합니다. 제가 분장학과라서.
아, 학생이. 야, 분장이 리얼하네.
38인데요.
2만 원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가세요.
네.
치킨은 맛있어. 치킨은 완벽해. 치킨은 살 안 찌고 나는 살찌죠.
나도 치킨 좋아하는데. 이제 연기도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식단 조절입니다. 많이 먹으면 안 좋아요. 사실 탄수화물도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밖에 없네요.
스프와 면발의 완벽한 합체를 기다리며 명상을 하듯 3분의 시간을 기다리는 기영씨. 이 또한 수련이다.
응.
치킨 시키셨죠?
어?
아이, 아, 깜짝이야 진짜. 또 분장이에요?
생활입니다. 근데 저희 치킨 안 시켰는데.
에? 맞는데!
응?
내 말이 맞는데!
그거 저희가 시킨 거예요.
제작진이 준비한 치킨을 맛있게 먹는 기영씨. 그러고 보니 햄버거도 치킨버거, 컵라면도 꼬꼬면을 먹었던 기영씨다. 그런 기영씨에게 제작진은 오늘 내내 망설였던 이야기를 조심스레 전해본다.
기영씨, 기영씨,
예.
기영씨 몸이 지금 점점 막 굳고 그렇게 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작가의 오빠의 친한 친구가 병원에서 레지던트 일을 하는데 기영씨 얘기를 좀 해봤대요. 혹시 좀비어 증후군이라고 아세요?
좀비요?
좀비어요. 그게 캐나다에서 생긴 뭐 희귀성 난치 질환이라고 하는데 그거일 수도 있다고. 그래서
무슨 말씀이신지. 갑자기 희귀병이라뇨. 전 그냥 몸이 좀 뻣뻣할 뿐인데 갑자기 희귀병이라뇨. 아니에요. 도대체 무슨 근거로 그런 말씀하세요? 그런 거 아니라고요.
진정하세요, 기영씨. 기영씨 말대로 뭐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건 뭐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이니까요. 그래서 말인데요. 그 기영씨 얼굴이요. 이제 나오세요. 괜찮아요, 기영씨. 기영씨, 괜찮아요.
역시 좀비! 아니, 좀비어 증후군이 맞는 것 같아요. 기영씨 씨는 지금 치료가 제일 우선이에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피디님, 치료는 천천히 생각해 볼게요. 전 우선 연기 연습도 해야 되고 돈도 좀 벌어야 돼서요. 지금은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드실 거 알아요. 근데 분명한 건 이대로 두면 상태가 더 악화된다는 거예요.
그럼 촬영은요? 촬영은 그만하는 건가요? 피디님은요? 이 다큐는요?
그래서 말인데요. 이렇게 된 이상 저희가 회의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이번 회차는 군산시를 좀 촬영해볼까 해요.
군산이요?
네. 어제 군산시 인터뷰를 좀 하면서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그분도 나름 스토리가 좀 있으시더라고요.
군산이가 하겠대요. 군산 갔는데.
네, 사실 지금도 고향에 군산 고향에 촬영하러 간 거예요. 미리 말씀 못 드린 건 정말 죄송해요. 섭섭하시죠?
아니요. 제가 뭐라고요. 덕분에 이렇게 제 병도 알게 되고 제가 감사하죠.
그래서 말인데요. 우리 이왕 이렇게 된 거 20분짜리 TV 컨텐츠로 그냥 끝날 게 아니라 이제까지 한 거에 기영씨 치료하는 과정, 또 배우로서 다시 일어서는 과정, 이거 싹 다 찍어서 장편 다큐멘터리로 가보면 어때요?
네? 장편이요? 제가요?
예! 기영 씨만 괜찮으시면요. 혹시 힘드실까요?
아니요. 저는 좋아요. 저는 너무 좋아요.
허락한 거죠? 아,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새 주인공 기영 씨. <laughs>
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주인공인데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요. 이야, 나 주인공 됐다. 야, 나 주인공 됐다.
하이 큐. 저기요.
안녕하세요, 이군산이라고 합니다.
하이 큐.
안녕하세요, 이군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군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군사이라고 합니다.
하이 큐.
안녕하세요, 이군산이라고 합니다.
야, 이군산! 야, 이군산. <laughs>
아니,
아니,
What's the problem, man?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씨.
아니, 자연스럽지 않아 이거? 이거 이 컨셉 아니야 이거? 나는 이건 줄 알았지.
아니, 아.